자, 카메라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후! 여러분, 오늘은 칼을 쓰지 않아요. 이상한 짓 할까봐 걱정하셨다면 괜찮아요.
저번에 짜게치 사진 어머님께 카톡 날렸더니 음식으로 장난치지 말래요.
아니, 그거는 맛있어. 이번에는 그리고 비주얼이 이상할 수가 없는 비주얼이라 가지고요. 뭐 해볼게요. 이렇게. 어때? 벌써부터 궁금하지 않아요? 왜 라면을 끓이는데 파를 자르고 있는 걸까? 궁금하지? 그냥 넣는 게 아니야. 파 기름을 내는 거야, 얘들아. 아유, 이거 몰라가지고 어떡해. 아우, 자르기가 힘드니 이거. 그래도 얘들아, 칼을 안 쓰니까 편하죠? 맞아. 저 그 얘기 들었어. 저희 어머니가 저 데리고 비타민 디 주사 맞으러 가지. 너무 밖을 안 나가가지고 주사 맞으래. 저 영양제가 있는데 이거를 있잖아. 열 수가 없어. 이거 팬심으로 선물 받은 거거든요? 시청자한테. 와, 근데 이거 안 열려가지고 저번에 방송에서 한 입 먹고 그 뒤로 한 번도 못 먹었어. 자, 먹지 말라고? <laughs> 그다음에 여러분 이거. 이게 뭔지 알아? 아, 이거 청양고추. 청양고추입니다. 오? 요, 요. 얘들아, 오늘같이 이렇게 추운 겨울 같은 날씨에 너무 맛있을 것 같지 않아? 이 다진 마늘을, 나는 마늘 좋아해. 그러니까 많이 넣읍시다. 여기다가 기름을 두르고 불을 켭니다. 아! 어? 에? 아니, 방금 터졌어. 아, 이상한 냄새 나는데? 창문 열어. 알았어. 야, 요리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뭘 딱 못한다 이러고 있어. 아직 하지도 않았어, 임마. 그러면 이제 여기다가 이걸 넣어줘야 돼요. 고춧가루. 어, 아! 엄마! 그 다음에 들러붙지 않게 파 기름을 섞어줍니다. 어, 막 바닥에 눌러붙어, 얘들아. 바닥에 막 눌러붙어. 어, 이거, 이거 맞나? 아, 내가, 아니, 내가 원래 이거를 이런 냄비에다 안 하고 그냥 프라이팬에다 했었는데. 근데 야, 냄비에 하니까 이상해. 뭔가 이상하다. 얘들아, 이거 물 부어버리자, 그냥. 어씨. 그 다음에 라면 스프를 이제 넣어야 돼요. 이게 순두부 열라면이니까 열라면. 이거를 일단 후레이크부터. 이거 봐, 얘들아, 편안하지? 후레이크 넣기 전에 흔드는 센스까지. 그 다음에 아까 고춧가루 묻은 것도 물에 씻어주고 간이 맞는지 한번 봐봅시다. 근데 오늘 너, 요리 너무 쉽지 않아요? 뭐가 없어. 뭐 한 게 없어. 오늘 이게 끝이야. 짠! 국산콩 순두부예요. 이제 이거를 이렇게 해서, 아니! 아니! 얘들아! 알로에 아무것도 모르면서 알로에가 뭘 알아?
아, 맛있어. <coughs> 국물이 핵심이야, 얘들아. 이 국물이 핵심인 이유가 우리가 파기름을 냈기 때문에. 아니, 근데 얘들아, 원래 순두부 짜서 넣는 것도 있어. 요리 레시피에 따라서 짜서 넣기도 하고 덩어리로 넣기도 하고 그러는 거야. 뭐 일단 넣어볼게. 냄새가 진짜 죽인다. <laughs> 아니, 순두부 넣었다니까. 아니, 에스엔에스에서 이렇게 먹어, 얘들아. 에스엔에스에 유행하는 그거야. 김종민식입니다. 김종민식. 저기 누가 얘기하잖아. 덩어리째로 넣으면 속까지 맛있지 않아서 으깨는 것도 맛있다고 얘기하시잖아요. 저번에 내 짜파게티 요리 안 따라해봤지? 사실 후추까지 넣는 게 맞는데 후추가 없어서. 이렇게 하면 순두부 열라면 완성! 김치도 가져왔어요. 짠! 자, 한 입 식사를 해볼까요? 음, 그래, 맛없을 리는 없어, 사실. 맛있어. 부드러워. 시청자 줘. 이거 이거 먹을래, 이거? 이거 떨어진 거. <laughs> 짬 처리해줘. <laughs> 누가 앙 이러는데. <laughs> 음. 얘들아, 끝내주는 게 뭔지 알아? 이렇게 먹은 다음에 차가운 아메리카노 이렇게 한 잔 탁 마시면은 진짜 끝내주거든요. 근데 나 매운 걸 먹고 싶었어, 사실 오늘. 제가 좀 안 좋은 습관이긴 한데 스트레스를 매운 걸로 푸는 타입이야. 매운 거 먹고 나면 기분이 좋아지는 타입이거든요. 최근에 매운 걸 못 먹었어. 드디어 매운 거 먹어서 기분도 좋고 너무 좋아요. 떡볶이는 별로 안 좋아해. 저희 아버지가 매운 걸 못 드셔가지고. 예전에 그거 생각난다. 제가 엽떡을 먹고서 남겼어요, 엄청. 그게 막 이 인분씩 이렇게 오잖아. 그걸 제가 남겼는데 저희 아버지는 떡볶이를 좋아하시거든요. 그래서 이제 아빠한테 먹으라고 이제 부엌에다 내놨는데 이제 뭐 알아서 먹겠지 그냥 이러고서 난 컴퓨터를 하고 있었는데 잠시 후에 막 뛰어가지고 방에 들어오시더니 야, 저렇게 매운 거를 왜 저걸 저걸 어떻게 먹냐? 막 이러시는 거야. 막 화장실로 뛰쳐 들어가지고 막 계속 속 안 좋다고 <laughs> 하루 종일 계속 화장실에 있더라고. 다 드시긴 한 것 같은데. 근데 그때 이후로 매운 걸 안 드세요. 엄마 그래서 이것도 안 먹을 것 같아. 아, 배불러 잠깐. 아, 엄마한테 짬 처리하자. 밖에다가 내놓으면은 이따가 밤에 한 열한 시쯤에 또 먹으려고. <laughs>